로멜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저희 방송하기 전에 잠깐 소개 먼저 할까요?
아, 아, 네. 아, 저는 이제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초보 스트리머고요. 저는 오버워치 위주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어, 중간중간 롤토체스나 다른 게임들도 이제 시도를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부족한 게 많지만 좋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그럼 바로 뭐 경쟁전 가나요? 저희 같은 약간 뭐랄까 프로들은 사실 바로 경쟁전 돌려도 그쵸 그쵸.
음? <laughs> 네, 그쵸. 그죠. 브론즈 프로시죠?
그렇죠. 어 설마 브론즈는 사람이 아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런 거 아니시죠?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 <clears throat> 어 저기 시그마 있다. Hi 동지. 어 나 근데 손 좀 풀고 해야 하긴 해야 되는데 손 너무 안 풀고 하나? 근데 저랑 탱커가 이렇게 무난하게 돌아가시는 분은 로멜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스트리머분들 중에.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너무 반가워요. 저 탱커 너무 하고 싶었는데 점수 낮아서 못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아.
뭔지 아시죠?
<laughs>
아, 모르시려나? 저는 탱커 하고 싶은데 막 사람들 못, 못 돌아가.
아, 어.
오, 라인, 오, 아는 누나 좀 하시네.
잘 살렸다.
간다, 간다.
어, 솔저 갈까? 아니다. 어.
이거 던지는 건가, 나?
어, 이거 regroup이 안 되는데?
어, 던지지 마세요, 여러분. 아무리 브론즈라도.
여기 저 위에 한조. 이 층 한조 오른쪽.
네, 한조.
어, 나 죽었어. 라인님 들어갈 때 내가 뽕 드려. 라인님 들어가 봐.
저 일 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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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아니에요, 괜찮아요.
살려, 살려.
감사, 감사. 아?
시그마 자요.
이거 던지는 건가, 나?
<laughs>
아, 원래는 디바 원챔이었다가.
어, 전 디바 잘 못함. 아, 아!
야! 아, 씨발!
아, 재용 좋아. 그냥
나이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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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리사 나 때려. 밀어야겠다, 밀어야겠다, 밀어야겠다.
그, 그 메르시 개피? 메르시, 메르시! 아, 씨발! 나 살려, 나 살려!
나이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조졌다.
밀었어요. 와, 나이스.
나이스! 와, 너무 쉽다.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라인 때문에 이겼다. 감사.
어, 아예, 아예 데미지 안 나와요? 아예?
감사, 감사. 까비, 이거 진짜 아깝다. 아, 이거 마지막에 걔 누구야?
아.
아, 미션 들어왔다. 누구야? 파티 미션이네? 와우, 파티. 아니다, 그냥 미션이지. 아, 미션 보느라 못함. 미안. 아, 미안, 미안.
모이라 죽어! 모이라 죽어, 오케이.
화물 좀 옮겨주세요, 화물.
거점,
여기 뒤에, 뒤에, 뒤에 디바랑 윈디.
지금 탱커 둘 다 뛰었어요, 지금. 화물에.
<laughs>
아유, 씨. 어, 나 어디가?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단 공터스, 튀어!
빵!
아!
아.
어, 뭐야?
늦었다. 아, 나 못 피했어요.
뭉쳐도 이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이건 그냥 조금 빠지죠. 이건 빠져요. 이거 힐러, 어, 좀 합류 중인 것 같아가지고. 이건 튀어!
제발.
제발. 감사.
아이님, 이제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디바! 윈스턴 왜 나봐?
뭐야, 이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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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솔저 컷?
아기상우님, 힐 안 되는 거 알지? 오케이, 괜찮아.
일 인궁 박혀버렸.
아이님, 뒤로?
야, 나 사, 삼 킬 했다. 이거 맞냐? <laughs> 그냥 때려도 삼.
나, 나, 나 이제 있어.
잠시만요.
아, 이거 왜 못 재우지? 이해가 안 되네?
아우, 얘 왜 이렇게 안 죽니? 아, 이거, 이거 망할 듯. 그냥 가시죠, 지금.
나, 아, 잠깐만요.
제발.
오, 나이스 이 킬!
나이스!
아, 씨발, 이 킬이 최대야!
빨리 가, 빨리 가! 터졌다!
디바 컷!
아, 씨발.
제발. 쟤네 조져!
야, 이 킬까지 했다.
오케이! 원숭이! 원숭이 고기!
아, 까비.
김피는, 김피는. 불사포가고. 디바 메카펑.
송하나.
디바 컷. 모이라! 모이라 어디 갔어? 여기 있다. 모이라.
나이스.
원숭이 컷 나이스!
아, 더 빨리 밀었다.
아! 이건 라인 돌진 야발.
이거 진짜 딜러 차이. 야, 이건 솔직히 딜러 차이. 이건 진짜 딜러 차이. 아기 상어 뚜뚜루뚜루 귀여움 뚜뚜루뚜루 뚜뚜루뚜루 아파요.
아기 상어한테 물리면 아파요. 아우, 내가 부끄럽니다.
아빠 상어한테 물리면 죽어요.
이기겠네.
아, 이겼네.
미션 실패인가?
아이, 아유, 이겼네.
나이스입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니 다 채웠는데.
아, 제가 못 쳤어요. 미치겠네.
아 그냥, 그냥, 그냥 해. 줄게.
그냥 해. <laughs>
어 해. 빨리빨리 때려, 때려, 때려. 아 근데 벌써 피 너무 많이 났다.
아, 몰라. 그냥 해.
피 너무 많이 났다.
아, 씨발, 한 명도 못 죽였어.
아 피 너무 많이 났어.
<laughs> 이거 맞냐?
<laughs> 어 죽을 뻔. 나 죽을 것 같아 갖고 줬는데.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laughs> 아 괜히 줬어? 아 망했어.
아이, 짜증나.
안돼.
나 안 해. 야, 미션 안 해. 와, 둔피 개 아프다. 어,
어 뒤에 조심, 뒤에 조심. 조심, 조심.
어, 나 어디가?
저 나이스.
<laughs> 아, 미안.
아니 뭐 하셨어?
아, 진짜 미안.
<laughs>
진짜. 아, 진짜 미안, 이거. 이거 실수, 실수. 아, 이건 좀 오버했다. 방금 건 진짜.
어 그래도 우리 팀 이기는 것 같은데?
아, 창피하다.
<laughs>
<laughs> 고의성 트롤 이래. <laughs> 웃는 거 봐.
어 나이스.
아니, 저기 왜 벽이 없어, 씨발. 중간에 막혀야 될 거 아니여. 어이없네, 이 맵. 맵을 잘못 만들었어. 가자.
아이고.
<laughs> 야, 두 명 낙사.
<laughs>
야, 두 명 낙사. 야, 야.
어어 진짜 이거 두 명 낙사.
야, 이거 두 명 낙사했다. 근데 한 번에 네 명이잖아. 가자. <laughs>
<laughs>
아, 존나 재밌네. 아, 낙사 원래 이렇게 재밌나? 존나 재밌네. <laughs>
근데 낙사 세 명 아니에요?
또 삼 인이었어요, 방금? 아, 진짜?
아니, 아니, 아니. 이거까지 포함하면 세 명 아니야? 그러면은 한 명만 더 낙사 아 한 번이지?
아야, 한 번에래요, 한 번에. 우리 시청자 진짜 악질이죠. 어?
아 이거 너무 악질이다.
야, 이거 지는 거임? 이걸 또 내가 낙사를 이렇게 했는데.
<laughs> 그것 때문에 진 걸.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니까.
승리.
어때요? 음, 소리가 안 나는데.
저 저는 겨우 겨우 불기는 했는데 단소 대 그거니까 그 단소 할 때마다 예 맨날 부는 척했는데.
나이스.
아, 이또님 수고 많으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로멜님.
재밌었네요, 오늘.
저 오버워치 합방은 처음 해보는데 아주 즐겁게 한 것 같네요. 생각보다 되게 즐거웠고, 그러면 저희 고생 많으셨어요.
아, 네. 저 재밌었습니다.
저도 이제 슬슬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이제 들어가, 들어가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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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네.